안녕하세요, 백사입니다. 저하고 이미지 리딩 같이 공부하시죠. 오늘 질문은 타로 상담을 본업으로 할 경우 어떨까요? 이런 질문입니다. 이것은 우리 협회, 국제 이미지 타로 협회 그룹 리딩방이 있습니다. 거기에 선생님께서 질문을 주시고 다른 선생님께서 이 뽑은 카드에 대해서 리딩을 하십니다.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저희 협회장님께서 리딩을 하신 것 같고 서로 이렇게 공부하는 그런 스터디방입니다. 이 카드를 이 질문에 맞게끔 세 장을 뽑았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 카드에 악마 카드가 나왔습니다. 그러면 첫 번째 리딩하고 두 번째 리딩하고 세 번째 마지막 카드 리딩을 해서 결론을 말씀드리는 거죠. 그랬을 때 이 악마 카드를 어떻게 리딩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에 악마는 선생님이고 남녀는, 남녀는 고객입니다. 타로 상담을 본업으로 하게 되면 뭐 공육공이라든지 이런 데 회사에 들어가서 상담을 하시겠죠? 그러면 상담하려고 하게 되면 핸드폰 상태를 온으로 켜놓고 있어야 되죠. 켜놓고 있는 상태는 그 회사에 매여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밤낮 없이 상, 타로 상담을 온해놓고 기다리는 거죠. 그래서 회사에 매여 있게 되실 것 같고, 이 두 사람은 선생님이 상담에 매료된 고객으로 보입니다만 지금 상황을 보게 되면 즐겁거나 상담이 즐겁거나 유쾌하거나 행복한 그런 상태가 아니죠. 분위기 자체가 그렇습니다. 그래서 돈 때문에 이 악마 한번 보십시오. 머리에 뿔이 났죠? 돈 때문에 이 선생님의 머리에 뿔나도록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. 쉬지도 못하고 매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. 이렇게 리딩을 해드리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미지 리딩은 뭐 이미지 리딩만이 아니라 일반 키워드 리딩도 마찬가지지만 이 질문을 잘 보시고 그리고 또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카드를 읽어낼 수 있는 그런 연습을 많이 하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하다 보면 이 카드가 주는 메시지를 우리가 읽어낼 수가 있죠. 그게 리딩을 잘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미지 리딩은 무엇보다 이 카드를 읽어낼 수 있는 능력, 그러니까 카드를 많이 보십시오. 그렇게 되면 이 카드가 주는 메시지, 그 뜻을 이해하시게 될 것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